안녕하세요. N가지 간단요리입니다. 오늘은 백파더 연말특집에 나왔던 자취남 냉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난 백파더 방송에서는 연말 돼지 파티 특집으로 제보자가 보내준 레시피를 연예인분들이 그대로 만들어보고 평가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돼지 비선호 부위인 뒷다리살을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들이 소개됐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유독 자취남 냉면 맛이 궁금하더라고요. 조리법이 너무나 간단한데 완벽하게 호불호가 갈리는 모습을 보고 도대체 어떤 맛이길래 이렇게 논란이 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또 재료비도 별로 안 들 것 같은데 나중에 계산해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맛은 어떤지, 가성비는 얼마나 있는지, 추가할 만한 요리 팁은 어떤 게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조리법이 워낙 간단하다 보니까 재료도 몇 개 필요 없습니다. 소면 일 인분, 시판 냉면 육수 한 개, 돼지고기 뒷다리살 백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소면 일 인분을 잡아주세요. 뭉쳤을 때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 크기 정도면 됩니다. 적당히 이 정도로 잡으면 됩니다. 이제 끓는 물에 소면 풀어서 넣어준 다음에 사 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 물 끓어오를 때 찬물 넣어주시면 더 쫄깃해지니까 참고하세요. 잘 익었는지는 한 가닥 먹어보면 됩니다. 음, 적당히 잘 익었네요. 이제 불 끄고 흐르는 찬물에 빨듯이 조금 세게 문지르면서 씻어주세요. 전분기가 날아가서 더 탱탱하고 쫄깃해집니다. 이렇게 소면이 준비됐으면 이제 고기를 구워주면 됩니다. 뒷다리살이라 기름기가 없어서 팬에 붙으니까 식용유 살짝만 둘러주시고 달궈진 팬에 뒷다리살 넣어주세요. 고기 익는 소리가 참 좋네요. 여기에 소금과 후추 조금씩 뿌려 간을 해준 다음에 골고루 뒤집어 가면서 바싹 익혀줍니다. 한 입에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고기까지 잘 준비됐습니다. 이제 면기에 소면 넣고 위에 익힌 고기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냉면 육수 넣으면 자취남 냉면 완성입니다. 소면 삶고 고기 구워서 육수 넣어서 먹는 아주 초초초 간단한 레시피인데 비주얼은 그럴듯하지 않나요? 마치 몇 대째 이어져 내려오는 유명한 평양냉면집 냉면 비주얼 같습니다. 맛도 그럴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오, 이거 생각보다 놀라운 맛입니다. 어, 소면이 육수를 머금어서 그런지 면에 육수가 촉촉히 배어 있어서 간이 딱 좋고 편육 느낌의 기름기 없는 바삭한 뒷다리살이 맛을 더 배가시켜줍니다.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린 레시피였고 솔직히 맛 별로 없을 것 같아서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반전 있는 맛입니다. 다만 일반 냉면에 들어있는 무절임이 없어서 뭔가 씹히는 게 부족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그럴 땐 집에 있는 단무지에 고춧가루, 설탕, 참기름 조금 두르신 후 잘 섞어서 간단히 단무지 무침 만들어서 곁들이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진짜 맛이 깔끔하고 개운해서 계속 흡입하게 만드는 레시피입니다. 거기다 가성비도 엄청 뛰어난데 제가 산 걸 계산해보니까 돼지고기 백 그램 삼백육십오 원, 소면 백 그램 이백팔십칠 원, 냉면 육수 삼백칠십 원 해서 총 천이십이 원 들었더라고요. 국수에 고기까지 이렇게 든든하게 먹었는데 이 정도면 진짜 자주 해먹을 것 같습니다. 어, 여튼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레시피였습니다. 한 번쯤 따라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